여러분 안녕하세요. 부후입니다. 오늘은 다이소에서 사온 이 반짝이 풀로 레인보우 액체괴물 만들어 볼 거예요. 준비물은 반짝이 풀, 도구, 서클통, 붕사, 따뜻한 물입니다. 붕사는 약국이나 인터넷으로 팝니다. 소다나 클레이로 만드는 방법도 있지만 붕사로 할 때가 가장 실패가 없으니까 저는 붕사를 씁니다. <laughs> 와, 예쁘다. 그럼 만들어 보겠습니다. 먼저 반짝이 풀을 통에 넣어줍니다. <laughs> 그리고 풀과 같은 양의 따뜻한 물을 넣고 잘 섞어줍니다. 붕사를 녹이고 붕사물을 만들어줍니다. 붕사물을 조금 넣고 잘 섞어줍니다. 오! 한 개째 완성! 똑같이 다른 색도 만들어줍니다. 오! 반짝이 풀을 다 넣었습니다. 그럼 하나하나씩 만들어 갈 거예요. 응? <laughs> 남자꼬리야. 어, 근데 느낌 되게 잘 됐죠? 어, 감동이 먹었어요. 되게 느낌이 포들포들해. 은색! <laughs> 솜사탕 같아. 오. 음, 음, 이거 만들어주는 건 좀 힘들다.
음. 다음 참가자는 <laughs> 하늘색. 막대 솜사탕. 음? <laughs> 으아! 어, 이거 완전 잘 됐다. 뭐, すごい. 음, 두 개만 남았어요. <laughs> 보라색도 완성. 음. 이게 마지막입니다. 응? 응? 붕사물 넣는데 이렇게 됐다. 응? 마지막은 물과 붕사물을 잘못 넣어서 실패했어요. <laughs> 레인보우 젤리 괴물 완성! 여러분은 어느 색이 가장 마음에 들어요? 저는 보라색이 가장 마음에 들어요. 아! 금색, 은색도 멋져요. 열한 개의 액체 괴물들을 다 만들었습니다.
파란색, 음. 손에 안 묻어요. 연한 보라색, 빨간색, 잘 늘어나요. 오! 오! 아. 전에 물감을 넣고 액체괴물을 만들어 봤는데요. 반짝이 풀로 만들면 색도 반짝이도 처음부터 들어있어서 더 좋은 것 같아요. 재료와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는 영상 제목을 탭하시면 설명이 나옵니다. 한번 읽고 나서 만드시면 될 것 같아요. 은보라색, 예쁘다, 예쁘다. 이번엔 연한 하늘색과 연한 보라색을 섞어보겠습니다. 섞어볼게요. 음. 다음은 핑크와 빨강을 섞어볼게요. 보라색도 섞어볼게요. 오! 커가고 있어요. 오! 이제 빨간색과 금색을 섞어볼게요. 음? 오! 오! 오!
오! 오! <laughs> 좋겠다. 오늘은 반짝이풀로 무지개 액체괴물을 만들어 봤습니다. 여러분도 재밌게 만들어 보세요. 그럼 안녕, 또 만나요.